동네 떡대 관장님 하는 곳 찾아가면 직접 PT 해주는데 거기 가야 함.
자, 이런 데를 관장형 헬스장이라고 하죠. 저도 처음 헬스 시작할 때 관장님이 운영하는 헬스장에서 시작을 했거든. 보통 그런 곳은 엘리베이터가 없어. 헬스장에 입장을 하려면 벌써 계단 타기 운동을 시작을 해야 되는. 딱 문 열고 들어가면 관장님이 늘 같은 자세로 수건을 개고 계셔요. 이제 운동을 시작하죠. 그럼 관장님이 수건을 이렇게 탁 개다가 오늘 하체 하나 뒤에 딱 오셔가지고 보조할 준비를 먼저 해주십니다. 카운트도 해주시고 원판도 같이 빼고 넣고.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하죠. 뭐 물론 운동기구가 엄청 오래됐었어. 진짜 신기한 건 뭔지 알아? 하나도 고장이 안 났어. 관장님이 매일 들여다보고 기름칠하고 관리하니까 기구들이 오히려 더 쨍쨍. 내가 한 번은 진짜 감동을 받은 적이 있었잖아. 예전에는 lat pulldown이 뭐 지금처럼 그립이 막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았거든. 그래서 내가 막 한 손으로 했다가 로프 달아서 했다가 막 그랬단 말이야. 관장님이 그걸 보고는 그 parallel Y 그립 같은 거 있지. 다양하게 어디서 진짜 직접 납땜을 해서 만들어 오신 거야. 그때부터 제가 등 운동에 미쳐가지고 등이 좋아지더라고. 아직도 거기 헬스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데가 있다. 그럼 평생 회원권을 해야 합니다.